안녕하세요. 앳스타일 독자 여러분, 김소은입니다. 너무 재밌었고요. 예쁜 옷도 많이 입고 또 예쁜 메이크업에 이렇게 분위기 있게 촬영하다 보니까 너무 신났고요. 너무 일찍 끝난 것 같아서 <laughs> 좀 아쉬워요. 활동적인 걸 굉장히 좋아해서 액션 같은 여전사 같은 이미지 꼭 한번 해보고 싶어서요. 액션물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요즘에는 쉴 때 친구들도 만나고 운동도 하고요. 좀 책도 많이 읽고 여가 시간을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. 관리하면서 꾸준하게.